딸은 시집 안 가니? 아들은 돈 잘 벌어? No no. 오지랖. 참견러에겐 황혼의 침묵으로 핵사이다 반격. 님들 오랜만에 만난 친척이나 동네 사람 중에 꼭 오지랖퍼 한두 명씩 있지 않아? 딸은 시집 안 가니? 아들은 아직도 그 회사 다니니? 애들 공부는 잘하니? 아휴, 왜 남의 인생을 그리 궁금해하는지. 내 뱃속에 들어간 것도 아닌데 말이야. 처음엔 나도 당황해서 구구절절 변명하기도 하고 때론 속상해서 화를 내기도 했지. 밤에 이불 덮고 아 그때 이렇게 말할걸 하고 후회하는 날도 부지기수. 근데 백 번 말해봤자 씨알도 안 먹히는 사람들 있잖아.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나만의 침묵 반격 기술을 개발했지. 결심했다. 지난 명절에 또 친척이 자식들은 어떻고 남편은 어떻고 하면서 캐묻길래 이번엔 내가 나만의 비기를 꺼냈어. 나는 그냥 허 하고 웃기만 했어. 아무 말도 안 하고 그저 온화한 미소만 지었더니 어머, 그 사람이 당황해서 횡설수설하다가 다른 곳으로 가버리더라니까. 그렇게 깔끔하게 반격 성공했잖아. 말싸움 안 하고 감정 소모 안 하면서 제대로 내 선을 지켜낸 거지. 때론 침묵이 가장 무서운 무기라고. 이거 진짜 핵사이다 아니냐. 캬. 우리 모두 인생의 지혜가 있잖아. 불필요한 참견에는 일일이 대응할 필요 없어. 님들도 오지라퍼에게 통쾌하게 반격했던 썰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줘. 황혼의 반격 정신으로 우리 삶을 당당히 지켜내자고. 황혼의 반격 구독과 좋아요, 댓글 환영.